자, 불을 끄다 또는 불을 켜는 경우에는 독일어로 뭐라고 표현할까요? 자, 빈칸에는요, ausschalten, einschalten 동사가 들어가는데요. 우리가 전자기기나 스위치를 끄거나 켤 때는 똑딱하면서 끄거나 켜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독일어로 schalten 동사가 활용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불을 끌 때는 aus를 붙여서 ausschalten, 켤 때는 einschalten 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난방을 낮추거나 올릴 때는 뭐라고 할까요? 난방 같은 경우는 스위치 자체가 돌리면서 조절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돌리다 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drehen 동사에다가 낮출 때는 runter, 올릴 때는 auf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난방을 낮추다, die Heizung runterdrehen, 난방을 올리다, die Heizung aufdrehen 이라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